안녕하세요, 꿀키입니다. 오늘은 저의 냉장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냉장고를 보시면 이렇게 폼으로 붙여져 있는, 완전 폼이에요, 그냥. 이거 뭐지? 타이머. 쓰진 않습니다. 그리고 각종 치킨 광고. 네. 제가 굽네를 참 많이 먹었네요. <laughs> 굽네를 참 많이 먹었어. 요즘은 BHC에 빠져 있습니다. 오, 지연 언니 멋있어. 자, 그럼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게요. 놀라지 마세요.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자, 냉동실. <laughs> 여기는 예전에 아는 동생한테 선물 받은 감들이 있어요. 감을 좀 얼려두었고요. 여기는 깨, 고춧가루 이런 게 좀 들어있죠. 자, 본격적으로 <laughs> 이게 다 요리에 사용할 재료들이에요. 자, 어제 코스트코 갔다 왔는데 코스트코에서 사온 버팔로 핫윙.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 13,000원 정도 하는데 치킨 한 3번 시켜 먹을 정도의 양이 돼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소분해 놓은 콜비트 치즈. 그리고 이거는 빵가루로 사용하려고 얼려둔 식빵. 그리고 이런 짜잘한 거, 돼지고기, 아니면 닭 다리살 이런 게 있죠. 그리고 홈플러스에서 제일 맛있는 호밀빵. 이거 정말 좋아요. 양이 많기 때문에 사오면 하나는 냉동시켜서 먹어요. 그리고 냉동시켜둔 딸기, 크랜베리, 제누아즈. 이거 케이크 만들려고 만들어놨던 건데 아직 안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게 뭐였지? 뭐였는데? 자막으로 <laughs> 편해야겠네요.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먹으려고 산 닭가슴살 소세지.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임닭. 홍보 아님. <laughs> 자, 그럼 이제 문을 닫고 냉장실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냉장실에도 뭐가 좀 많죠? 일단 여기 소스 코너를 보시면 뭐가 좀 많아요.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모으는 거. 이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단연 식여자죠. 제가 요리에도 좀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바질 페스토. 사실 바질 페스토는 직접 만든 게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카야잼. 카야잼 토스트 만들려고 했는데 시간이 또 이렇게 지나버렸네. <laughs> 그 밑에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맥주와 두유들이 있고요. 두유 날짜 지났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주 먹는 이렇게 치즈 같은 거 놔놨고, 여기는 소스나 물 이런 게 들어있어요. 어제 영상이 올라갔죠? 밴디스 하나 남겨놨어요. 그냥 너무 예뻐서 하나 남겨놨는데 먹을 수가 없네요. 자, 이것도 치우고 여기는 탄산수가 있어요. 브랜드를 따지진 않는데 사실 그전엔 이걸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더 싸길래 샀는데 너무 디자인이 안 예쁜 것 같아요. 물도 디자인이 예뻐야 돼. <laughs> 안 예뻐, 이 초록색. 다음부터 다시 이걸 사 먹어야겠어요. 두 번째 칸에는 이렇게 망고가 있네요. 생망고. 얼마 전에 이거 생망고로 스무디 만드는 거를 찍었었는데 영상을 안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요. 여기 밑에는 좀 다른 재료들이 있어요. 가래떡이라든지 버섯, 여기도 말린 버섯. 제가 버섯을 참 좋아합니다. 그 밑에 칸은 어제 장을 봐서 좀 더럽네요. 오늘 돈가스 만들려고 고기를 사왔어요. 코스트코에서. 코스트코는 고기, 치즈, 연어 이 세 가지를 사려고 가입을 했습니다. 진짜 양이 엄청난데요. 보세요. 16,488원. 진짜 싸죠. 제가 이래서 코스트코를 사랑합니다. 이것도 베이킹 하려고 사다 놓은 아직 안 만든 <laughs> 생크림. 또 버터가 여기 있고 치즈도 있고요. 여기도 치즈. 제가 코스트코 갔다 사온 치즈. 제가 정말 추천하는 치즈예요. 모짜렐라. 정말 맛있어요. 짜지 않고 정말 맛있어요. 마지막 칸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SM푸드. 그리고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는 구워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맛있어. 그 외에는 되게 밑반찬들이에요. 얼마 전에 만들었던 진미채 볶은 것도 있고, 여기는 오이장아찌랑 된장, 고추장, 명이나물도 있고 엄청나게 많죠. 전 먹는 걸 좋아하니까요. <laughs> 자, 그 마지막 야채 칸. 제가 좋아하는 시금치랑 버섯이랑 깻잎, 청양고추 이런 게 있어요. 정말 정리가 안 되는 칸인 것 같아요. 여기는. 정말 부끄럽네요. 근데 문제는 이걸 다 먹어요. 한 며칠 있으면 이게 다 싹 비워집니다. 짜잔. 제 냉장고를 보셨습니다. 짜잔.